아, 안녕하세요, 길붕입니다. 오늘은 그 초보자분들이 그 전직 퀘스트 하는데 무도장을 하는 걸 좀 어려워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무도장 하는 거를 보여드릴까 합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이게 클라 캐릭이어가지고 무도장 하는 거고, 사술사 하나랑 세팅을 하실 때 사술사 하나, 그 다음에 기마궁수 세 개, 도술사 한 세 마리 정도면 충분히 십 단계까지 충분히 가시거든요. 근데 이제 사술사가 안 죽는 게 가장 큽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도술사가 없어가지고 그렇고 기궁도 없어요. 근데 이제 본캐가 이백이 넘고 이제 고쌍을 끼고 있거든요. 그래서 류방으로도 화, 황용이랑 용 나오는 부분을 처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사술사로만 이렇게 넘어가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. 초보자분들은 기궁 세 마리, 도술사 세 마리 정도면은 충분히 십 단계까지 갈 수 있거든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
待たせんとかの。
오 번 부대.
有些事情不是只依靠力量就行。
일 번
なんか用か？
我真是走起来真轻快。
하실 때 어차피 사술사로 염력사 구매하시니까 염력사도 있으면 저렇게 어두운 화면에 있을 때 염력사를 뿌리게 되면은 위치가 나오거든요. 그럼 그때는 좀 아무래도 안정적이게 할 수 있어요. 가장 중요한 부분은 사술사가 안 죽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. 사술사가 안 죽는 게.
무엇을 더 바라느냐? 이건 무지 팽팡해야.
안 보이는 부분은 이렇게 용장 애들 보내가지고 위치 파악하고 염력사로 뿌리면은 나오거든요.
看来不走不行啊！你想跑哪去？看来不走不行。
저 같은 경우는 지금 이게 물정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요게 보이는 거고, 물정을 가지고 있으면 좀 편하긴 한데 물정은 초반에 거린이 분들이 좀 하긴 어려우니까 깐염력이 있으면 허영을 뿌리면은 위치가 파악이 돼요. 비호가 이게 사정거리가 좀 긴 게 있어가지고 비호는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. 이게 지금 저 같은 경우는 도술사가 세 마리가 있, 있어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레벨이 백칠십사짜리가 있으니까 그래도 요 정도까지는 허영이 있으면은 이거보다 마나가 좀 덜 들겠죠? 한 방이면은 다 잡을 수 있으니까. 저 같은 경우는 허영이 없이 하는 중이니까. 그러니까 이게 너무 어려워하실 필요가 없어요. 이게 용 같은 경우는 그냥 몸빵 하나, 사술사 안 죽게 뒤로 빼놓고 몸빵 할래 하나 갖다 놓고 뒤에다가 기마공수 세우시면 돼요. 얘가 기마공수라고 생각하면 사술사는 절대 죽으면 안 되니까 사술사 뒤로 빼놓고 이렇게 기마공수 세 마리로 잡으면 돼요. 여기서 연옥수를 잘 피해줘야 되는데 이게 안 쓸 때가 좀 많긴 한데 그래도 쓰면은 여기선 기궁이 안 죽는 게 가장 중요하고, 여기서는 뭐 그냥 사술사 막 갈기면 돼요. 십 단계.
화나게 만들다니.
처음에 키우실 때, 처음에 키우실 때 기궁 세 마리, 도술사 한 마리, 사술사 하나, 그 다음에 사술사로 염라 잡으면서 깐 염력 하나, 이렇게 하면은 지금 십 단계까지 그냥 금방 오잖아요. 다른 거 전혀 안 쓰고 사술사로만 이게 가능합니다. 지금 저 같은 경우는 마나가 오천사백이긴 한데 그 뭐야 도술사 세 마리 정도면은 충분히 오천사백을 넘겠죠? 이렇게 마나 다 씁니다. 여기까지. 네. 거린이분들 너무 무도장 퀘스트 너무 어려워하지 마시고 사술사 하나, 기궁 세 마리, 기궁 세 마리도 이제 활용을 잡을 기궁 세 마리, 그 다음에 도술사 한 백 넘는 거 세 마리 정도면 충분히 하실 수 있어요.
보시고 한번 요렇게 세팅하면은 참 쉽게 할 수 있습니다. 어느 나라던 요렇게만 세팅하면 무조건 깰 수 있으니까 거린이분들 참고하셔가지고 무도장 퀘스트 잘 깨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.